제 인생에 있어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던 은하수를 그것도 맨눈으로 원 없이 봤네요. 사진을 못 찍은 게 좀 아쉽지만 다음은 오로라 보러 갑시다. 사막! 난 사막이 그렇게 높을 줄 몰랐지. 사막을 못 올라갔네요.
여행 자체가 힘들어요. 아파요. 무릎, 팔꿈치, 주댕이, 엄지손톱, 왼쪽 어깨, <laughs> 이빨, 이빨, 이빨. 사막을 올라갔다는 게 제 스스로에게 참 대견스럽다고 느낍니다. 즐거우면서 아픈 여행입니다.
링그러거린다고 생각했어요. 빨리 나가야 되는데, 낙타를 타야 되는데, 우린 빨리 바양작으로 가야 되는데 짜증나진 않았고 좀 더 빨리 움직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. 여행? 솔직히 저에게 여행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어요. 왜냐? 여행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. 일생에 음, 세, 세상을 살아가면서 별로 크게 흥미로운 게 없어요. 그런데 몽골에 와서 너무 큰 걸 느꼈습니다. 아, 진짜 여행이 <clears throat> 갈만한 것 같아. 이 정도, 이렇게 많은 걸 구경하면은 너무 좋고 그냥 차만 타고 가도 좋더라. 그만 찍어!
하루 종일 멍해이냐.
친구들과 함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여기 좋은 거 많이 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무엇보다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사 일차를 형성하는 거 아니냐 이거? 사, 십일, 햇대봉. 네. 더 할까? 열한 시 이십팔 분 숙소에서 라면 처먹고 있습니다.
열 시야.
열 시라고?
빼야지.
열두 시 이십팔 분인데? 야, 그거 왜?
그거 왜 뿌려? 왜?
아니야래. <laughs> 그럼 뭐라 그래, 이 새끼야.
괜찮은 거야. 냉동 건조야.